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카운티 캠핑카입니다. 요거 JJRV 캠핑카에서 이십삼 년도에 제작됐고요. 연식은 이십일, 에, 십일 년식, 주행거리는 십사만, 그리고 일종 대형 면허가 필요하고 사 인승 차로 되어 있으면서 수동인 모델입니다. 이 모델 어, 외관 같이 살펴보고요. 실내 들어가서 살펴보면서 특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외관의 특징은 한 일 년 좀 넘은 도색, 어, mint and white로 해가지고 투톤 줘서 이렇게 예쁘게 도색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에는 뭐 특별하게 뭐 장치해 놓으신 건 없으세요. 측면부로 넘어가면 요 타이어 새 걸로 다 바꿔 놓으셨고요. 그리고 요 크로밀 커버 끼워져 있습니다. 위쪽에는 어닝 달려 있고요. 요거, 어, 카라반 도어로 교체해 놓은 상태, 요 번호키 도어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밖에서 물 쓸 수 있는 장치와, 음, 전기 쓸 수 있는 장치, 전기 충전하는 곳, 물 충전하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창문, 침상 쪽 창문은 카라반 창문으로 개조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위쪽에 태양광 패널도 많이 보이고요. 후면부로 돌아보시면 후면부에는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기본적으로 뭐 카운티는 웬만한 짐 다 실을 수 있게 넓게 되어 있고, 하부에 또 이렇게 파서 수납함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짐은 다 실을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 될 것 같아요. 자, 측면부로 넘어와 보면 이제 운전석 쪽 측면부에도 마찬가지로 창문, 어, 침실 속에서 보는 창문이 되어 있고요. 요거 고정식 변기 빼는 곳 이렇게 되어 있고, 어, 기름 주유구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승차 공간 볼까요? 승차 공간은, 어, 위쪽에 가죽 시트 작업 다 해 놓으셨고, 아래쪽으로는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달려 있고요. 그리고 뭐 대시보드 커버 같은 거 달려 있고, 핸들 커버도 되어 있고, 옆에 컵 놓는 것 이런 것들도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도 다 그냥 소모품 새 걸로 교체해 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뭐 외관상에 기스나거나 찍힌 부분은 없어요. 뭐 요 정도면 상태 훌륭합니다. 네, 실내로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어, 신발장 되어 있고, 요 입구 부분에 요 신발 벗어 놓는 자리에 이 덮개 만들어져 가지고 여기 이제 뭐 아이들 발 빠짐이나 뭐 애견 키우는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뭐 애들 빠지지 않게 그런 장치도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요거 내리시면은 침대로 바뀌고 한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고, 이거 안 내리고도 그냥 사용하실 때는 이쪽을 침대로 사용하셔 가지고 한 분 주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가림막 커튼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위쪽도 이렇게 드시면 요 아래쪽에 수납 같은 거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앉아서 식사하신다면 다섯 분 정도는 충분히 앉아서 식사 가능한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상부장이 쭉 되어 있고요. 블라인드 모기장 되는 요런 창문 이쪽으로 뚫려 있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뒤쪽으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뒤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오면 기본적으로 요거 카운티에서 제일 많이 하는 구조죠. 싱크대 넓게 되어 있고 싱크볼, 수, 인테리어 수전 들어가 있고 위쪽으로 컨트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밖을 볼 수 있는 창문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수납함과 전자레인지, 내이식 수납함, 옆쪽에 냉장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뭐 이런 데도 콘센트 곳곳에 다 만들어져 있고요. 위쪽에는 환풍기, 그래서 음식 하시면 냄새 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화장실 공간도 꽤 넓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환풍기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샤워기 되어 있고 반대쪽으로는 고정식 변기와 수건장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기본 침, 침상에 올라가서 나머지 설명 드릴게요. 자, 요 공간, 요 공간 뭐 아이들과 함께라면 네 명 잘 수 있고요. 성인 기준으로는 한 세 분 정도 주무시는 게 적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전면에 보이는 스마트 티비 달려 있고요. 양쪽으로는 창문이, 예, 카라반 도어, 아니, 창문으로 해서 예, 밀면 한 팔십 도까지 꺾여서 열리는 그런 창문으로 되어 있어요. 뒤쪽에 에어컨도 달려 있고요. 어, 한쪽으로는 또 수납할 수 있게끔 상부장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카운티의 어, 뒷창문 쪽에 이렇게 개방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선반 만들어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어, 다 보여드린 것 같고 옵션 및 판매가 말씀드려 볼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 천이백, 한전 충전기 육십, 주행 육십, 인버터 삼 킬로와트, 태양광 구백육십 와트, 그리고 베바스토 에보 파이브 들어가 있고요. 티비, 냉장고, 벽걸이 에어컨, 청수 스탠으로 이백 리터, 오수 백 리터, 욕실, 고정식 변기 들어가 있고요. 개수대, 전자레인지, 맥스팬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외부에는 어닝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크로밀 커버 이런 식으로, 음, 구성을 해 놓으셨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판매가로 제시하신 금액은 사천이백만 원 제시하셨습니다. 요거 보고 싶고, 보고 싶으신 고객님께서는 저희 캠타요로 꼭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